안녕하세요. 현직 공인중개사 우리들 아파트입니다. 지난해 분양 소식을 전했다 몇 번 연기가 됐던 경기 광주역 태영 데시앙의 분양 소식이 나왔습니다. 10월 14일 입주자 모집 공고일이 예정됐다고 기관 추천 특별공급 안내문이 발표됐습니다. 기대가 큰 만큼 관심도 집중이 되는 듯합니다. 우선 이름에 변화가 생겼습니다. 이전까지 경기 광주역 태영 데시앙으로 보통 불려졌는데 이번 특별공급 안내문에는 광주 더 비스타 데시앙으로 이름이 바뀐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중앙공원을 품고 있다 보니 그 점을 강조하기 위해 더 파크를 앞에 붙인 것으로 보입니다. 공급 위치는 경기도 광주시 역동 산 1-39 일원으로 지난번 알려드렸던 위치와 같고 중앙공원 개발 사업도 함께 진행되는 것 역시 큰 변화는 없어 보입니다. 1690세대라는 대단지 세대수도 같은데 평형에는 약간의 변화가 있습니다. 이전까지 알려진 내용에는 109제곱미터와 125제곱미터가 나눠져 공급된다고 했는데 이번 안내문에는 114제곱미터로 합쳐졌습니다. 결과적으로 59제곱미터는 264세대, 84제곱미터는 888세대, 114제곱미터는 583세대가 공급됩니다. 이전 발표보다 84제곱미터의 세대수는 늘고 대형 평형의 숫자는 다소 줄어든 모양새인데 입주자 모집 공고문이 발표되고 해당 타입별 자세한 사항을 한 번 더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 초 태영건설의 행정처분 관련 내용을 정리하면서 올 하반기 분양이 예상된다고 했는데 다행히 올해를 안 넘기고 10월 달에 입주자 모집 공고문이 발표될 것으로 보입니다. 구체적 분양가를 알 수는 없지만 개인적으로는 대략 1,000만원 중후반으로 결정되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이전 초월역 힐스테이트나 모현 힐스테이트 몬테로이의 경우 기관 추천 특별공급 안내문이 나오고도 몇 차례 연기가 된 적이 있기 때문에 일단 분양가와 날짜에 대한 내용은 정확한 자료가 나오기 전까지는 지켜보는 것 말고는 다른 예측을 미리 하기는 힘들어 보입니다. 이미 이전에 중앙공원 태양 데시앙의 장점을 수없이 알려드렸고 경기 광주 지역 내 청약 통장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라면 이보다 더 매력적인 곳에 대단지 분양이 당분간 없을 것이라는 것을 다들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자세한 설명이 없다 하더라도 무조건 청약을 계획하고 계실 텐데요.
일단 경기 광주 지역 2년 이상 계속 거주자이면서 청약통장 2년 이상 가입해 무주택 세대주라면 입주자 모집 공고문이 발표되기 전까지 청약 예치금 200에서 300만 원만 맞춰두고 기다리기만 하면 될 듯합니다. 전체 1690세대 중 특별 공급이 679세대이고 일반 공급이 1011세대입니다. 때문에 84제곱미터 이상의 경우 추첨제 물량도 제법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당해 지역 이외에 1순위 기타 지역에 해당하는 분들에게도 기회가 생길 수 있는 만큼 정확한 입주자 모집 공고문이 나오기 전까지 일단은 필요한 준비사항들을 확인해 두면 좋겠습니다. 역시나 이곳은 10만 평 규모의 공원을 끼고 있는 공세권 아파트라는 점이 경기 광주역의 발전만큼이나 더 큰 장점입니다. 숲세권으로 공원 내에 함께하게 될 문학의 숲, 산수첨경원, 물빛 계류원, 가담 전망대, 가족의 숲, 경안플러스센터, 문화의 뜰, 생태학습원, 예단미술관, 조각정원 등은 단순한 공원 이상의 것으로 삶의 질을 크게 높여줄 것입니다. 여기에 수서 광주 복선 전철과 월판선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를 통해 판교에서 강남으로 갈 필요 없이 경기 광주역에서 바로 수서역으로 20분 이내 도착할 수 있게 됩니다. 지금도 경강선을 타고 세정거장만 가면 판교역에 도착할 수 있는데 여기에 월판선이 완공될 경우 인천 송도와 광명, 서판교, 안양 등으로의 이동도 빠르게 가능해집니다. 이런 교통 호재들을 그대로 가져가는 더파크비스타 데시앙의 청약 인기가 없다면 그게 더 이상한 일이 아닐까요? 일단 올해 안에 청약이 진행되는 것이 확인된 만큼 경기 광주역 인근의 대장 아파트로 거듭날 더파크비스타 데시앙의 분양 소식에 많은 관심이 필요해 보입니다. 앞으로 변화되는 내용이 나올 때마다 자료를 업데이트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불안한 부동산 시장의 흐름이라고 하지만 더파크비스타 데시앙의 흥행 성공에는 큰 어려움은 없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분양가만 적정 수준에서 된다면 정말 더없이 좋겠는데요. 청약 도전하려는 많은 분들에게 이번 소식이 좋은 희망으로 발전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